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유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분당구 서현동 쪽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더포레입니다. 지금 두 개동 이십 세대를 분양했었는데 지금 한 세대 일반층이 지금 대출 문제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백이 동 이제 일 층인데요. 지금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한 열여섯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확장해서 스물여섯 평 정도 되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쓰리베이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입주하려고 했다가 이제 취소되는 바람에 기존에 이제 오, 보시지 않았던 옵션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간 게 이 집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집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에서 승강기를 이용하시면은 막 편하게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기본적으로는 뭐 지상, 지하 주차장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요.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십니다. 방범용 씨씨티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상에서 올라오면 계단을 이용한 그 일 층인데 지하에서 올라오신다 그러면 승강기를 이용하신다 그러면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으시니까 그런 거 이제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뭐 남향 배치로 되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앞 백일동에 이제 앞동이 약간 이제 가려져 가지고 이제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루프탑 이제 그 시공을 했는데요. 그런 거 이제 좀 자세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참고로 이 집 같은 경우는 서현역까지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완전히 평지이기 때문에 뭐 이동하셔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학군으로 본다면 초중고가 이제 서현 초중고가 이제 근교에 있기 때문에 학교 문제도 이제 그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원주택 분위기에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평상시 되게 조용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이십 세대가 이제 다 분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 생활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요 분당 쪽에도 이제 많은 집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그래도 구조가 잘 나온 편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분양이 꽤 잘 됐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일반층이 나왔으니까 그런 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이 호 라인 쪽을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중문 삼 중 슬라이더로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양쪽으로 좀 세 칸씩, 세 칸씩 있는데 저기 이제 두 칸은 이제 장식이고요. 네 칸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한 칸은 이제 전신 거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쪽인데 뭐 전신 거울로 이제 한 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안쪽에 보시면 요렇게 이제 안쪽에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그 전용 면적이 한 열일곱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 되고, 이제 확장해서 스물다섯 평에서 스물일곱 평 정도 되는 방 세 개 욕실 구조 두 개의 이제 그 쓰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향이 이제 남향 배치로 됐다 보니까 한, 그 채광이 너무도 괜찮은 편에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실내를 이제 그 현관 쪽에 있는 구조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들어오자마자 우측으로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요. 벽체는 이제 실크 벽지로 해가지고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바로 남향 배치니까 이렇게 햇살이 너무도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크기도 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기에도 너무도 괜찮은 그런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이쪽 라인은 이제 보시면은 현관 쪽에 방들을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이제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보시면 바로 뒤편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 같은 경우는 뭐 침대가 됐던 이제 뭐 책상이 됐던 간에 설치만 하시면은 뭐 생활 공간으로 좀 충분히 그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전면적으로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보시면 이 방향은 이제 남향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일 층이다 보니까 세대에서 루버 셔터를 이제 시공을 했는데요. 전면 시공창, 그 이중창으로 시스템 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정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라인 매립도 너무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체는 이제 실크 벽체로 시공되어 있고, 아트월을 이제 도, 이제 그 도장으로 해가지고 이제 예쁘게 시공해 놨고요. 요 집은 지금 계약이 되어 있다가 이제 그 계약이 취소되는 바람에 이런 이제 막 옵션들이 되게 괜찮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전면에 이제 루버 셔터를 좀 열어놨는데요. 요런 이제 일 층인데도 요런 이제 전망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트월도 아주 깔끔하게 지금 시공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주방이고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방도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이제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이제 붙박이장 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화장대하고 이렇게 선반을 시공해 놨습니다. 아주 너무도 깔끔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드레스룸 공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이제 침대만 보관, 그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아, 안방도 크게 면적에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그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기역자식으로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환기창이 있다 보니까 뭐 곰팡이 걱정, 이제 뭐 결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안쪽에 이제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 보시면은 아주 그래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그 공간 분리를 좀 보-, 봤는데요. 샤워 시설, 그리고 이제 한쪽에는 이제 수납장, 그리고 이제 비데가 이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보시면 선반으로 해가지고 세면대하고 이제 한 거울이 시공되어 있는 게, 이 안방 그 욕실이 꽤 크게 지금 잘 나온 게 이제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주방인데, 주방을 보시면은 일자형 구조입니다. 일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보조 싱크대를 이렇게 앞쪽으로 빼놔가지고 제가 볼 때 식탁 공간을 요 앞쪽으로 빼신다 그러면은 요 주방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옆쪽으로 주방 그 식탁 공간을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옆 벽체를 보신다면 수납장들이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된 게 요 주방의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은 전기 쿡탑 삼 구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 노출형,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밑으로 보시면 이제 강파 운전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 냉장고 지금 두 대 공간 자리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미닫이문으로 해가지고요. 지금 다용도실 공간인데 보일러가 이제 일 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조 싱크대, 싱크볼 해가지고 지금 만들어져 있고, 제가 볼 때는 세탁기와 건조기 요게 이제 올리셔가지고 시공하신, 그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요 공간도 아주 충분히 나오니까 그거는 한번 방문하셔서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주방 쪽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그 공용욕실 부분인데요. 공용욕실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는 면적들이 넓게 넓게 나와 있어 가지고요. 생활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공용욕실 부분인데요. 보시면 이제 환기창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샤워 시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반, 세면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분리형 수납장, 거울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안방하고 공용욕실이 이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더포레 같은 경우는 두 개 동 이십 세대로 좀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양이 다 끝났는데 이 집은 이제 그 대출 문제 때문에 다시 이제 나온 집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옵션들이 이제 조금씩 더 추가적으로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기존 세대들하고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이 집 같은 경우는 서현역까지도 이제 완전히 평지 쪽으로 이뤄진 그런 동네고요. 뭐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학군을 보신다 그러면 서현 초, 중, 고까지 아주 학군도 괜찮고요. 생활 인프라들도 이제 서현역까지 이제 뭐 도보 다 가능하시니까 뭐 생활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분당 쪽에 뭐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생활하시 너무 좀 괜찮으실 것 같고요. 뭐 교통도 되게 괜찮은 편에 있으니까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자녀 세대로 이제 나와 있는 집이니까 이 집은 빨리 한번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즘에 이제 분당 쪽도 괜찮은 집들 많이 이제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뭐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